MZ세대들의 핫플로 손꼽히는 성수동은 외국인 관광객들에게도 빼놓을 수 없는 관광 코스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성동구가 외국인 관광객들을 위한 관광 안내소를 개소했습니다. 이주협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하철 2호선 성수역. 핫플로 주목받고 있는 성수동의 인기를 증명하듯 사람들의 발길이 끊이질 않습니다. MZ세대들은 물론 최근에는 중국과 일본 등 외국인 관광객도 눈에 띄게 늘고 있습니다.
성수동은 서울숲과 어우러져 문화와 예술, 패션 산업의 중심지로 부상하였습니다. 특히 젊은 층 등 국내 관광객뿐 아니라 최근에는 중국, 일본 등 외국인 관광객도 몰리고 있습니다.
이처럼 성수동을 찾는 외국인 관광객이 늘자 성동구가 성수역사 내에 관광 안내소를 개소했습니다. 이곳을 방문하면 지역에서 열리는 축제와 체험 프로그램은 물론 맞춤형 여행 코스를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또 중국어와 영어가 가능한 관광 통역 안내사가 상주해 외국인 관광객을 돕고 있습니다.
지역에서 열리는 축제와 체험 프로그램을 관광안내소와 연계하여 관광객들이 참여할 수 있도록 하고, 더 나아가 관광객들에게 지역별 여행 코스를 추천하고 맞춤형 관광안내 서비스를 제공하여 이용자의 만족도를 높이고 지역 관광 활성화에 기여하고자 합니다.
성수관광안내소는 지하철 1번 출구와 4번 출구 사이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매주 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문을 열고 오전 10시부터 오후 6시까지 운영됩니다. 딜라이브 뉴스 이주협입니다.